고린도후서 오 장 칠 절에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해요. 자신의 신앙 고백을 하는데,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다, 이런 말을 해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눈으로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한다. 그런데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말씀 또한 시간과 관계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결국 바울이 이런 고백을 했던 것은 자신의 삶에 대한 경험이지만 그것 또한 시간을 이해하는 것으로서 경험된 신앙 고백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이 말씀 안에는 시간에 대한 이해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무엇을 보고 행한다, 무엇을 보고 일한다, 무엇을 보고 살아간다는 말 속에는 이미 시간의 방향성이 결정되어 있다는 거예요. 뒤를 보며 뒤로 가려고 사는 사람 없잖아요. 우리는 내일을 향하여 살잖아요. 할렐루야. 내일에 대한 희망 때문에 오늘을 살아가거든요. 오늘 바울이 말하는 이 이야기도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않는다는 이야기 속에는 시간에 관한 얘기가 없지만 앞을 향하여, 내게 주신 미래, 내게 주신 미래의 시간을 향하여 믿음으로 살겠다고 하는 선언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영국 사람들은 이런 습관이 있답니다. 어, 걸어가면서 생각을 한대요. 걸어가면서 생각을 한대요. 그런데 독일 사람들은 정반대랍니다. 독일 사람들은 앉아서 깊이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일어나 걸어간다는 거예요. 이 영국이라고 하는 사회는 이 경험을 굉장히 중요시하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먼저 행하고 그 행함 속에서 시행착오를 통해 무언가 새로운 것을 얻는 그런 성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독일 사람들은 워낙 생각을 깊이 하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가만히 앉아서 무언가 결정적으로 파악되고 이해되지 않으면 절대로 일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꼼꼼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이런 측면에서 볼 때 모든 인간의 행동 양식은 시간에 대한 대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시간을 마주하고 그 시간에 대응하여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간이라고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인간은 시간을 사는 것이고 그리고 시간과 함께 산다는 뜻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을 행하지 않는다는 바울의 고백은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여 잘 살 것인가 고민하는 일종의 삶의 기술입니다. 우리 믿음으로 살아간다고 하지만 이 시간과 세월을 거스를 수는 없기 때문이에요. 바울의 이런 삶의 결과를 오늘 읽어주신 설교 본문과 연결해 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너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습니다. 내가 널리 하나님이 나에게 해주신 일들을 말하려고 하는데 너무 많아서 그 수를 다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올 한 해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축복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어느 날 자신이 살아온 인생을 돌아보아서 하나님의 은혜가 마치 기적과 같았대요. 모든 순간 하나님께서 자신을 너무 깊이 사랑해 주셨음을 알고 깜짝 놀랐답니다. 그의 고백을 조금 재미있게 이해해보면 이런 뜻이에요. 다윗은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곱하기로, 복리로 자신에게 나타났대요. 복리가 뭔지 아시잖아요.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많이 이자를 주는 데를 찾아다닐까? 찾아다니잖아요. 요즘은 거의 이자가 없어서 그래서 쥐고 있는 게 최고라고 하지만 이 복리라고 하는 것은 우리 돈 계산할 때 무서워요. 이게. 처음엔 작은 것이지만 이것이 복리로 늘어나게 되면 겁나요. 오늘 이 다윗은 바로 자신이 하나님이 자신에게 베푸신 그 일들이 기적과 같아 했어요. 여러분, 복리가 처음에는 십 원짜리 복리로 계산해봐야 뭐 얼마 안 돼요. 근데 이것이 열 달, 스무 달, 서른 달, 마흔 달, 이십 년, 삼십 년 되어보니 어마어마합니다. 계산이 안 나오잖아요. 다윗이 하나님의 은혜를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준 은혜가 마치 곱하기 같더라. 내가 처음에 볼 때는 별것 아닌 것처럼 보였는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 복리로 늘어나 있더라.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기적이라고 표현했어요. 기적. 기적과 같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신에게 베푼 그 은혜가 기적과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자신에게 베푼 은혜의 방식이 너무너무 놀랍다. 그래서 기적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다윗의 생애는 그리 평탄하지 못했잖아요. 젊어서 그는 너무 고생 많이 했잖아요. 사울에게 쫓겨다니고 형들 틈에 짓눌려가지고 매일 냄새나는 양들 끌고 다니면서 그냥 들에서 비를 맞으며 어, 그 어, 양, 양을 돌보며 살았잖아요. 결국 나중에 좀 잘 좀 될까 했더니 그 자기 선왕했던 사울에게 쫓겨다니며 얼마나 많은 세월을 고생했습니까? 어떻게 보면 이 다윗의 삶은 복된 인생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다윗이 지나고 보니 하나님의 은혜였고 정말 복된 인생이었다는 것을 오늘 이 본문에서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때로 죽을 것 같았던 고난의 시간이 지나고 보니 그것들이 정말 사소해 보였다는 거예요. 자신의 인생살이에 수없이 달려든 원수들이 있었지만 놀라운 일들로 기적과 같은 사건들로 충만해 있었다는 거예요. 실제로 그는 그의 시편 이십삼 편에 자기 인생 고백을 합니다. 신앙 고백을 합니다. 바로 이것이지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있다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셨다. 쉴만한 물가로 나를 인도하셨다. 뿐만 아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셨다. 자기 이름을 위하여 나를 의의 길로 인도하셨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셨기 때문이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안위하셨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원수의 코앞에서 내게 큰 상을 베푸시고 내 잔이 넘치게 되었다. 그러므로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를 것이며 따랐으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할 것이다. 어찌 보면 인생 거의 절반을 불행 중에 살았던 이 사람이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을까요? 다윗의 하나님을 신앙하는 우리의 삶에도 같은 일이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힘에 겨워 당장이라도 그만두고 싶었던 일들, 하나님이 교회에서 나에게 맡겨준 직분을 위하여 헌신하다가 때로 시험 들고 어려워서 금방이라도 내려놓고 싶었던 순간 얼마나 많이 있었어요. 견디게 하셨고 기도하게 하시며 오히려 그 어려움들이 역전되어 내게 기쁨이 되고 은혜가 되고 감사가 되게 하셨잖아요. 다윗의 고백과 마찬가지로 그렇게 우리도 지금 여기에 이렇게 서 있게 된 것 아닌가요? 다윗은 그것을 하나님의 기적, 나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 그 생각이 많았다고 오늘 본문에서 표현합니다. 나를 그만큼 많이 생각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한 거예요. 우리가 믿음의 눈을 가지고 우리의 미래를 마주할 때 우리의 미래는 하나님의 자비로운 계획들로 가득 차 있음을 보게 될 것입니다. 다윗을 단지 팔레스타인의 목동 정도로 생각하는 그런 분들은 없을 거예요. 그는 결코 단순하거나 순진한 사람 아니에요. 오늘 설교 본문에는 다윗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깊이 신뢰하며 살았다는 것과 함께 그는 자신의 삶의 흔적에 남겨진 죄악도 보았어요. 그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슬프게 한 것도 보았어요. 그는 결코 의롭지 않았어요. 매사에 완벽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심지어 그는 이루 헤아릴 수 없는, 없을 만큼의 죄를 가지고 있었다고 고백을 합니다. 오늘 읽질 않았지만 사십 편 십이 절에 보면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해요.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 볼 수도 없었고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음으로 내가 낙심하였나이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하니, 하나님 앞에 뭔가 좀 도움을 부탁하려고 하니 하나님이 보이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죄가 보이는데 그 죄가 얼마나 많은가, 머리털보다 많은 죄를 보게 되니 하나님 앞에 나갈 때마다 주눅 들고 하나님 앞에 나갈 때마다 슬픔이 몰려오는 그런 인생이 다윗의 삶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런 재앙과 죄악들이 그를 삼킬 줄 알았는데 오히려 죄악의 그 무게, 그 죄악의 수, 죄악의 그 거대한 파도 같은 것들보다 훨씬 큰 어떤 힘이 자기를 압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자신은 자신의 죄 때문에 하나님이 안 보였어. 죄 때문에 나는 아무것도 할 사람, 인생에 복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알고 봤더니 그 자신의 죄보다 더 큰 힘, 더 큰 모습으로 자신 앞에 다 찾아왔던 하나님이 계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죄악의 무게 때문에 무너질 수밖에 없었던 연약한 자기 인생이 복된 인생이 되는 반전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음을 오늘 이 오 절에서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더 놀라운 것은요, 오늘 본문 오 절에 이런 표현이 나와요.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이라는 말이 나와요. 바꿔 말하면 나를 향하신 주의 생각이에요. 오늘 예배하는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입니다. 다윗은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생각을 알고 나니 자기 안에 있는 죄의 무게나 죄의 크기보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깊이가 더 크게 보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깊이, 그걸 알고 보니 자신의 인생을 압도했던 것은 연약함이나 죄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증식되는 사랑의 크기. 지금은 작게 보였는데 이것이 갈수록 점점점 커지고 곱하기로 늘어나고 복리로 늘어나 기적에 가까울 만큼 경이로운 은혜를 나에게 베푸셨더구나. 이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제 나의 부족함 때문에 더 이상 당황해하지 않아도 될 것만 같아요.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나의 연약과 나의 그런 실수, 넘어짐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게 부끄럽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다만 한 가지 소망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시편 백십구 편에 모세가 고백하지 않아요? 주여, 내 눈을 열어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과 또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의 눈이 열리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영적인 안목만 우리에게 있다면 더 이상 나의 부족, 연약함에 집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서 내게 맡겨주신 삶과 직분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윗, 다윗이 오 절에서 기록한 것처럼 우리는 날마다 주의 기적 같은 일과 주님의 생각을 알기 때문에 이제 우리 인생살이에 대하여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런 눈을 가지기를 축복합니다. 실제로 지난 한 해를 사는 동안 우리는 많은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기적이라는 말을 말씀드리니까 마치 죽은 사람이 벌떡벌떡 일어나는 것만 생각하는 분이 계세요. 갑자기 암덩어리가 쑥쑥 빠져나가는 것만 기적이라고 생각해요. 아니요. 성경은 이런 것 가지고 기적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기적이라는 말이 있는데 원래 이 말의 뜻이 뭐냐 하면 기적 같다, 기적 같아 보인다는 뜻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오셔서 보여주신 수많은 기적에 가까운 그런, 우리가 볼 때 기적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기적이라고 표현하지 아니하고 표적, 이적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표적과 이적은 좀 유식한 말을 좀 한번 쓰겠습니다. 영어로 말하면 사인이에요. 사인, 사인. 여러분, 외국에 나갈 때마다 이 거리를 지나다닐 때 반가운 적이 있었죠. 뭐 때문에 반가운 적이 있었을 거예요. 삼성, 필리핀, 태국의 공항에 가니까 전부 삼성이에요. 삼성. 또 돌아서니까 엘지예요. 이야, 너무너무 좋고요. 호텔, 지난번 제가 얼마, 한, 한 두 주 전에 태국에 좀 다녀왔는데요. 호텔에 갔더니 호텔 텔레비전이 삼성이에요. 얼마나 반가운지, <laughs> 얼마나 반가운지. 예. 저는 지금부터 약 한 이십오 년 전에 이제 공부를 하러 저 캐나다를 좀 나가 살다 왔습니다. 그때 한국 차 없었어요. 어쩌다 한번 만난 게 포니예요. 포니. 포니를 아시나요? 예, 순이는 몰라도 포니는 <laughs> 아셔야 되는데 포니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옆에는 일본 차들, 도요타, 혼다들 막 좋은 차들. 그런 차들이 옆에 즐비하게 서 있는데 그 가운데 포니가 한 대 서 있는데 이게 몇 년도 차입니까 이게? 근데 웬일입니까? 제가 몇 년 살다 보니까 제가 살던 도시에, 그 조그만 도시에 현대 자동차를 파는, 어, 이 판매 뭡니까? 그 대리점이 생기고요. 기아가 생기고요. 삼성전자제품을 파는 별도의 부스를 만들어 놓고 파는 그런 가게가 생기는데 얼마나 기분 좋았는지 몰라요. 정말 감사했습니다. 고마웠습니다. 제가 아이엠에프 때 유학을 했는데요. 매일 아침 눈만 뜨면 미국 텔레비전, 캐나다 텔레비전에 우중충한 서울거리, 우중충한 저 안양거리만 맨날 보여주는 거예요. 한국이 이렇게 가난해졌다. 정말 부끄러웠습니다. 여러분, 이 삼성이라고 하는 엘지라고 하는 게 아무것도 아닌데요. 그거 하나, 그거 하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한국 거네? 그 놀라움을 감추지 못한단 말이에요. 성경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예수님의 그 놀라운 일들이 기적이에요. 표적이에요. 사인이에요. 성경에 기록되고 오늘 다윗이 고백하는 기적과 같은 은혜를 받았다는 이 고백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도 해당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에게도 해당된다는 거예요. 다윗의 고백이 아니에요. 그럴 거라면 성경에 왜 기록했어요? 우리로 하여금 읽지 말도록, 읽지 않도록 지워버리지. 다윗의 고백을 기록해 놓았다는 것은 오늘 이 성경을 읽는 우리에게도 다윗의 고백과 동일한 고백을 할 만큼의 은혜를 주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내가 어떻게 이해할 수 없었던 아니면 불가능해 보이는 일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말하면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혹은 잠을 잘 때 혹은 기도하는 중간에 하나님의 어떤 방식인지 잘 모르지만 하나님의 비밀한 방식으로, 내밀한 방식으로 하나님의 일을 나의 고통 속에서도 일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다윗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영국의 저명한 물리학자이고 또 목사님이신 존 폴킹혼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세요. 이분은 유명한 물리학자세요. 근데 이분이 기적이라고 하는 말을 설명을 해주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성경에서 기적이란 말이야, 자연의 질서를 무작정 변경시키는 게 아니야. 만물과 맺은 관계, 만물과 맺은 모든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하나님됨이 드러나는 게 기적이야. 할렐루야.
하나님의 신성을 경험하는 게 기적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맨눈으로 안 보입니다. 멀쩡한 육신의 눈으로 안 보이는 거예요. 이것을 볼 수 있는 눈이 바로 시편 백십구 편에서 모세가 말했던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우리의 눈이 열려 주님의 놀라운 기이한 일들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이러한, 이러한 눈을 가질 때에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실제로 우리가 살아온 삶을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좋은 그런 신앙적인 권면을 듣고 우리가 살아오지만 지금 이 시점에서 잠시 저 뒤 우리가 살아왔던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 참 부끄러워요. 참 부끄러워요. 제대로 한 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우리가 살아왔던 저 과거의 지평선을 보니까 저 지평선이 그냥 평평하고 이 하늘과 땅이 맞닿는 아름다운 끝이 보여야 하는데 아니에요. 그 끝쯤에 보니까 뭔가 뾰족뾰족 튀어나와서 보기가 흉해요. 우리의 죄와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불평과 우리의 원망들이 뾰족뾰족하게 남아있는 우리의 과거를 보게 됩니다. 별로 아름답지 않은 과거예요. 여러분, 십이 절에서 다윗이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내가 하나님을 우러러 볼 수가 없었나이다 라고 고백을 했는데요. 사실이에요. 부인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 이게 우리의 모습이었어요. 그런 생각 때문에 하나님의 기적과 나를 생각해 주신 사랑을 놓치고 살아왔다는 겁니다. 나의 연약함, 나의 실수에 자꾸만 내 마음이 가고 내 신경이 거기에 그 머물러 있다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작지만 이것이 복리로 늘어날 것을 기대하지 못하는 우리의 불신앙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이미 믿음으로, 믿음으로 하나님의 속내를 깨달은 것 같아요. 오늘 십일 절 말씀해 보니까 다윗이 이런 고백을 또 한 번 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을 내게서 거두지 마시고 주의 인자와 진리로 나를 항상 보호하옵소서. 하나님이 용서하는 하나님인 걸 깨달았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긍휼을 베푸시는 분임을 알았어요. 그리고 다윗은 자신의 죄악의 무게 때문에 무너질 때 자신을 사랑하는 하나님을 발견하는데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면 이렇게 기, 어, 어, 고백을 해요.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이런 자신의 삶을 돌아보니까 자신의 연약과 죄보다도 하나님의 은혜의 무게가 더 컸고 하나님의 은혜의 크기가 더 컸고 나의 모든 죄를 다 덮어버렸고, 그래서 오 절에서 하나님이 내게 베푼 은혜가 기적 같아 보입니다.
너무 나를 위한 생각이 많아서 내가 이루다 헤아려 말할 수가 없을 만큼 많습니다. 이런 고백을 오늘 설교 본문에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인생에서 때때로 일어난 반전들, 그것은 자신의 연약함과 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기적같이 베푸시는 긍휼하심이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지난해 비록 절치부심하며 살아온 시간들조차도 나의 힘으로 살아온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힘들고 지칠 때 우리 주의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는 거예요. 가정의 일, 직장의 일, 교회에서 하나님이 맡겨준 직분, 인간관계 그만둘까, 포기할까, 그래도 한 번 더 기도해보고 하지. 바로 여기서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으시고 부족하고 부끄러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마음을 두려고 했던 우리의 작은 연약, 연약하지만 작은 정성들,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오늘 여기에 우리가 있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 우리의 포기하지 않는 마음을 붙드시고 당신의 일을 친히 이루어 놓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여러분이 이 지난 시간을 생각하며 후회와 슬픔으로 기억하는 것은 여러분의 생각이 아닐 수 있어요. 마귀의 생각일 수 있어요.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하나님과 대적할 만한 것들에 관심을 기울이게 하거든요. 십이 절에서 다윗이 말한 것처럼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이 표현 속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관심을 쏟으려고 하니, 주의 일에 관심을 쏟으려고 하니 끊임없이 나의 연약함들을 이 악한 마귀가 끊임없이 떠오르게 만들고 죄책감에 빠지게 함으로 나는 자격도 없는데, 나는 할, 할 줄도 모르는데 끊임없이 부정적인 마음과 그런 영적 상태를 가져다 준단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 다윗의 이런 고백과 더불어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 사도 바울의 참으로 아름답고 유명한 고백이 있어요. 저는 참 좋아하는 이 말씀을 이렇게 외웁니다. 롬팔이팔. 뭐예요? 롬팔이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우리 한번 같이 암송해 볼까요? 시작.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무엇이 골라서 이것저것 하나님 선택하셔서? 아니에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무엇을? 선을. 여기서 말하는 선은 한문이지만 우리말로 바꿔보자고요. 가장 좋은 것, 최고의 것, 멋진 것, 아름다운 것, 보기에 심히 좋은 것, 이런 것 아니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우리잖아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이런 하나님의 속내를 나타내는 말씀 이면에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근원적인 소원이 성경에 있단 말이에요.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일 절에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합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 하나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 나의 꿈이고 나의 소망이니라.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근원적인 소원이세요. 여기서 생각이라는 말이 오늘 설교 본문 오 절에 나오는 그 생각과 같은 말이에요. 같은 단어예요. 그 단어 생각이라고 하는 말의 성경 원문의 의미가 뭐냐 하면, 우리 아까 식사를 하면서 우리 집사님 한 분이 이 탄소 섬유 얘기를 해주셨어요. 여러분, 요즘 런닝 얼마나 좋아요. 속옷 참 좋잖아요. 근데 제가 칠십 년대 그 입었던 속옷을 생각하면 이거 며칠만 입으면 그냥 목이 이만해지고, 그렇죠. <laughs> 예, 속옷이 며칠만 입으면 늘어나가지고 말이죠. 왜, 왜 늘어나는 거예요, 이게? 이 면에 이, 저, 이 뭐예요? 이, 저, 섬유가 너무 느슨하게 엮어진 거 아닙니까? 요즘 우리 양복 얼마나 좋아요. 어, 뭐, 이천 수, 삼천 수, 사천 수까지 만들 정도로 촘촘하고 윤기가 나는 이런 그 양털을 가지고 섬유를 만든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생각이 바로 그거, 그런 뜻이에요. 촘촘하다는 뜻이에요. 섬유기계로 섬유를 짜는데 그저 발로 밟아가지고 날실 들실 던져가지고 만드는 그 삼배 못이 만드는 그런 것이 아니라 오늘날 최고로 좋은 제일모직에서 그 사용하는 그 기계로 만드는 옷감처럼 촘촘하다는 것이 바로 오늘 생각이라는 말의 원래 뜻이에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이 느슨하지 않아요. 할렐루야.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생각이 엉성하지 않아요. 우리를 향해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생각은 마치 직물기로 옷감을 짜는 것처럼 촘촘하고 조금도 모순이 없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를 가지고 계시, 우리, 우리를, 우리를 향하여 가지고 계시고 우리를 부르신 그 생각은 조금의 오차도 없단 말이죠. 그러므로 부르셨으니 하나님은 당신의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 창고, 하나님의 사랑을 보관하고 있는 그 창고는 언제나 신선한 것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것들이 하나님의 손에 의하여 사용될 때 그 사용될 적절한 때를 기다리고 이천이십 년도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올 한해 하나님의 사랑 창고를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베푸실 것들이 준비되어 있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고 말씀을 사모하고 예배를 드리고 주어진 그 직분을 감당하기 위하여 성령을 사모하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여러분의 삶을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인자와 사랑이 중단, 중단될 것을 염려하지 않아도 돼요. 하나님의 사랑은 모자라지 않아요. 바닥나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신 그 사랑은 너무너무 크기 때문에, 너무너무 그, 그 비전이 너무 크기 때문에 결코 모자라지 않습니다. 여러분, 에베소 이 장 칠 절에 사도 바울이 고백하잖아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하나님의 은혜는 항상 풍성해요. 그 풍성한 은혜를 우리에게 주실, 주시는 이유가 뭐냐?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오는 여러 세대에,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올 한 해 하루하루, 한 달 두 달, 한 분기 두 분기 여러분 지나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베푸신 그 은혜, 여러분에게 주실 그 은혜로 많은 사람들, 그리고 많은 이들에게, 여러분이 만날 분들에게, 여러분이 감당할 여러 가지 사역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려고 이미 준비하셨다는 거예요. 그 풍성한 은혜가 예비되어 있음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앞에 놓인 것이 무엇이든지 그것은 여러분을 위해 증식되는 하나님의 자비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도망치려고 한다 할지라도 결코 그 사랑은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키고야 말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가리켜 시인은 내 노래를 내 입에 두셨다라고 삼 절에 고백했어요. 우리의 처지와 형편이 무엇이든 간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행, 하나님의 행하심은 오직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칠게요. 하나님은 우리가 기억하는 과거만 기억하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미 우리 앞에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낯선 미래를 살아가야 할 두려움으로 새해를 맞이할 필요가 우리에게는 없습니다.